로 가입되어 있는 게 많으세요.
네.
지금 로 3개 가입되어 있으신데 아시는 분이 있으셨던 거예요?
애매하게 아는 지인분이 있으셨던 거예요.
여쭤본 이유가 뭐냐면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보험을 나눠서 가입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많아요.
네.
제가 영상이나 라이브에서 많이 이야기를 많이 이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하나로 몰아와야 보험료의 거품이 없다.
네네, 봤어요.
여러 개로 가입할수록 보험료의 거품이 낄 수밖에 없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같은 경우는 애초에 상품 자체가 나눠서밖에 가입할 수 없는 상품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보험료가 100살까지 계속 올라가는 갱신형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님 나이대에는 이 갱신형으로 가입할 나이는 아니에요.
아, 네.
보험료를 뭐 20년 이런 식으로 내고 그 이후부터는 보장만 받으면 되는 비갱신형으로 가입해도 충분히 싸요. 특히나 여자분들은 더 싸요.
네.
그래서 이건 다 해지해야 돼요. 갱신형은 이제 해지하고 비갱신형으로 하되 하나의 보험으로 다시 몰아올 거예요.
네.